동산재기는 문자 그대로 동쪽의 산에서 다시 일어난다는 뜻을 지니며, 은퇴하거나 실패한 사람이 어려움을 딛고 다시 세상에 나와 성공하거나 활동을 재개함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성어입니다. 한국 고사성어 대사전 및 동국성어대사전과 같은 고사성어 전문 사전에서는 동산재기를 한때 세상에서 물러갔다가 다시 일어나 활동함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국 고전 문헌에서도 동산재기는 주로 정치나 사회생활에서 한번 좌절한 인물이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비유하는 표현으로 널리 쓰여왔으며, 특히 후한 말기의 인물들이나 삼국시대 인물들의 일화 속에서 그 의미가 강조되곤 합니다. 옛날 한 나라에 박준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박준은 젊은 시절 뛰어난 재능과 지략으로 높은 관직에 올랐으나 정치적 음모와 권력 다툼에 휘말리면서 큰 좌절을 겪고 결국 관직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박준의 몰락을 안타까워했지만, 박준 자신은 한동안 세상과 발을 떼고 은둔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라에는 새로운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옛 인재들을 다시 등용하여 국정을 회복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생긴 것입니다. 당시 박준의 뛰어난 재능과 경험을 아는 몇몇 고관들은 동산재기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박준에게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 힘을 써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박준은 오랜 고독의 시간을 지나며 쌓인 지혜와 성찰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색깔과 경험을 살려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무대에 나온 박준은 이전보다 더욱 겸손하고 성숙한 자세로 민심을 헤아리며 국가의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갔습니다. 그의 재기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과거의 실패를 밑거름 삼아 새로운 성공을 이루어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동산재기의 진정한 의미를 잘 보여줍니다. 한때 실패하거나 은퇴한 인물이라 하더라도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은 언제나 존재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현대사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은 한 번의 실패나 좌절에 머무르지 않고 자기 성찰과 노력을 통해 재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동산재기는 이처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발판 삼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긍정적인 인생 철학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